변호사법 위반 사건의 수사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변호사법 위반 사건의 수사 절차는 일반 형사사건과 유사하게 진행되며 통상적으로 고소 또는 고발 접수, 경찰 또는 검찰의 초기 조사, 피의자 소환 및 진술 조서 작성, 증거 확보와 압수수색, 필요시 전문기관 감정 등이 포함됩니다. 수사 초기부터 변호사와 함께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진술 거부권과 변호인 참여권을 적절히 행사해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고 증거 확보 과정에서 절차적 위법이 없는지 검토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수사 진행 상황에 따라 신속하게 대응 전략을 조정하고 필요시 기소 전 수사 자료를 분석해 방어 계획을 준비해야 하며 이러한 과정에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이 향후 재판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